기존에는 차량을 직접 구매하는 할부 시장이 더욱 개인들에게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본인 명의로 구입을 해야 하는 할부와 같은 방식은 많이 주춤하고 있는 반면 리스나 장기렌트처럼 빌려 타는 차량은 계약기간 동안 이용하고 반납 혹은 인수를 선택할 수 있으므로 차량 관리가 편하고 고장이나 차량의 연식 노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며 주기적으로 차량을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장기렌트카는 차량 원금에서 만기 인수 가격을 빼고 실제로 차량을 이용한 기간 동안에 차량가만 환산하여 원금과 이자를 더한 금액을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장기렌트카와 할부의 월 납입액 차이는 자동차세와 보험료를 모두 포함했을 때 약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체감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차량을 유지하며 느끼게 되는 경제적 부담이 한결 덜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상품이기에 지금처럼 경기가 안 좋은 시기에 더욱 찾는 분들이 많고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이십, 삼십 대 분들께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신차 구매는 지금 당장 나우카.